학령 인구 감소로 올해도 지방대 신입생 충원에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신입생 미달만큼 큰 문제는 중도 이탈 학생들이 늘고 있다는 건데요. 엠비씨는 이런 지방대 위기의 현 주소와 대책에 대한 연속 기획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첫 순서로 지방대 위기의 현 주소를 안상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봄을 맞아 개강한 캠퍼스의 거리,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이 년 가까이 대면과 비대면 수업이 병행됐고 지난해에 이어 신입생 숫자까지 줄면서 활기는 많이 사라졌습니다.
거의 학생들이 좋은 대학 가려고 거의 윗지방 쪽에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지방대학 나온 가, 지방대학 그 약간 미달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부분 좀 아쉽게 생각하고 학교 측에서 그냥 대책을 빨리 마련했으면 좋겠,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신입생이 많이 없는 것도 있겠지만 아마도 좀 대학 충원 미달 같은 그런 일 때문에 좀 신입생이 많이 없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올해 전남대 여수 캠퍼스에서는 열 개 학과에서 서른다섯 명이, 순천대에서는 스물세 개 학과에서 백사십삼 명이 등록하지 않으면서 학령 인구 감소의 충격파는 이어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중도 이탈한 학생도 늘고 있다는 겁니다. 다른 대학으로 옮기는 등 입학한 학교를 떠나고 있는데 장래는 더 어둡습니다. 지난해 국내 출생아 숫자는 이십육만 오천 명으로 천구백칠십 년 통계 작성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는데 올해 대학 모집 인원이 오십삼만 명인 것을 감안하면 앞으로 이십 년 내에 대학 정원을 절반 가까이 줄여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학령 인구 감소에 대응해 서둘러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지금 이제 이대로 두면 어, 이천사십 년에는 지금의 대학 입학자 수의 절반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바꿔 말하면 이제 지방 사립대 같은 경우에 전부 문을 닫아, 닫아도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것인데요. 지금부터 이제 대책을 좀 미리 수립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난해에 이어 신입생 미달에 중도 이탈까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지방대학을 살리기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안상혁입니다.